노태우 대통령께서는 북방정책을 시행을 하면서 대북정책의 획기적인 전환을 가져오게 한 그런 분입니다. 그리고 재임 중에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한국 사회의 조직폭력배들을 전부 소탕하게 한 그런 큰 업적이 있습니다.
그 자제분 되시는 우리 노재원 변호사신가요? 가서 광주를 일부러 찾아가서 사죄하는 이야기도 먼저 하고 그렇게 해서 그 가족들이야 사실 아버지의 역사 속에서의 공과 가를 가지고 함께하는 가족이라는 벗어날 수 없는 운명적인 그런 인연 때문에 함께하는 것이지만 그래도 국민들 앞에 겸허하고 또 국민들의 아픔, 국민들의 상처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미안하고 그걸 씻을 수 있으면 함께 넘어서고자 하는 그 진정성, 이 점에 대해서 저는 매우 높이 평가하고 평가에 인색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고맙습니다. 여러 가지 과도 있으셨지만 유언에 모든 걸 용서해 달라고 유언을 밝히셨고 또 자제분들도 여러 차례 그런 국민들께 피해 보신 분들께 사과드리는 그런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걸로 국민들께서 평가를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고인의 유언으로 그렇게 하셨고 또 자제분들이 여러 번 광주에도 찾아가고 여러 번 그렇게 해서 그런 마음을 국민들께서 어느 정도 평가를 하시겠지요. 예.
그런 점에서는 저희가 그 의미를 일부러 인색하게 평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제가 뭐 우리 노태우 대통령님의 그 서거에 대해서는 국립묘지하고 또 국회 소통관에서 내가 두 번에 걸쳐서 이미 말씀을 다 드려서 뭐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. 하여튼 뭐 편안한 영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